일공수여단장님, <clears throat>
네.
당시 부여받은 임무와 임무를 어떻게 수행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의 생각이 어떤지 좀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수개월 전서부터 사령관으로부터 북한의 국지도발이 증대되고 있다라고 들었고, 그 사건이 발생하기 일주 전서부터 다음 주에 도발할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 주에 저희가 한 개 대대가 제주도 갈 예정이었었는데 그것도 취소해라. 역내 전환으로 다 대기해라. 이번 주에 도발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수차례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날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국회와 민주당사를 났지만 저희는 국지도발 또는 내란 사태로 등을 이해하고 출동을 했습니다. 현장에서 많은 지휘관과 우리 장병들이 이상하고 불법성을 나중에 제가 확인해서 작전을 중지하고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제 제 부하로부터 제 부하가 가족을 데리고 식사를 하러 가는데 주민이 그 딸한테 반란군 자식들아 꺼져라 라고 하면서 욕을 해서 그 딸이 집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우리 특전사는 절대 복종, 절대 충성의 마음으로 등에 화약을 메고 국가가 부여한 임무에 과감히 뛰어들어가서 순직을 하는 그런 집단들입니다. 누군가 불의 위치를 잘못 갖다 놓았을 뿐 그들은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는 전사들입니다. 그들에게 반란군 오명을 씌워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손을 잡아주시고 그들을 격려해 주신다면 그들은 기필코 국가가 부여한 그 현장에 가서 목숨을 다 바쳐 죽을 것이고 그의 자녀와 가족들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크게 기여할 겁니다. 여야를 떠나서 많은 국회의원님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계신 국민 여러분, 현장에 투입된 우리 특전사 대원들을 무능한 지휘관을 만난 잘못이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손을 잡고 격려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잘 알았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강상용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유용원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